예. 여러분 위나 아래나 다 강단이니까 예, 똑같은 강단인 줄 이렇게 믿으시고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보니까 어, 네 분은 남편분들이 여기 앉아 계시는데 세 분은 남편분 짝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예, 우리 세 분 짝도 꼭 같이 예배 드리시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노동력 부족이 이제 심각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올해만 해도 한 이십일만 오천 개의 일자리가 남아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일자리는 많고 사람은 없고 그 노동력이 부족한 거죠. 일할 사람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일할 사람을 다 어디서 데려오냐? 저 동남아나 저 외국에서 이제 모셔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서 올해만 벌써 십육만 명이, 십육만 오천 명이 들어와서 뭐 건설, 제조, 서비스업 다 그런 데 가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수한 외국 인력 어떻게 데려오느냐, 이게 큰 이제 문제라는 것이에요. 근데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교회도요, 지금 인력 부족이 심각한 상태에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교회에 일할 사람이 부족하다, 꼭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어, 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표가 있는데요. 어, 우리, 우리, 우리 교단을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이라고 합니다. 예. 장로교 중에서도 이제 몇 개의 이렇게 교단으로 나눠졌는데, 우리는, 우리는 나눠진 게 아니고 우리는 원래 있는 거고 다른 교단이 나갔어요. 이렇게 나가고 나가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분류가 됐는데, 우리를 이제 통합교단이라고 보통 불러요. 근데 어, 통합교단의 교인 수를 늘 우리가 매년 조사하거든요. 연말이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데이터가 많이 쌓였습니다. 요거 말고 한 장 다른 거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말고요. 예. 예. 제가 두 장 드렸는데, 예. 그 우리 교인 수가 이천십사 년, 십 년 전만 해도요, 어, 이백팔십만, 뭐 그 전에는 삼백만 성도였어요. 우리, 예, 우리 교단, 통합교단에 삼백만. 근데 지금 매년 주는 거예요. 일할 사람이 계속 없어지는 거예요. 그 어디까지 왔냐면 지금 이백사십만, 이백이십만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십 년 사이에 한 칠팔십만이 없어졌어요. 예, 다 어디 갔는지 없어졌어요. 그러면 다른 교단은 늘었냐? 더 심각해요. 우리는 그나마 양호한 거고 다른 데는 더 심각한 그런 수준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 요 나오는 표는 뭐냐면 어, 그렇게 이제 교인 수가 줄어들었는데, 지금 이 교인 수가 이제 줄어든 거죠. 이백이십만까지 왔어요. 이십삼 년도네요, 저때가. 그렇습니다. 예, 넘겨주십시오. 그 지금까지 교인 수가 저렇게 줄었는데, 그럼 교회 수는 늘었느냐? 교회 수는 매일 느는 거예요. 교회 수가 저렇게 늘었어요. 거, 거꾸로죠? 예, 교인 수는 그렇게 많이 주는데 교회 수는 계속 늘었어요. 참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교회라도 느니까. 어쨌든 교회를 계속 유지하고 하기 위해서 뛰어드는 분들이 그만큼 헌신하는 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계속 늘었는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통합교단 역사상 처음으로 교회가 줄었어요. 교회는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요. 교인 수는 어, 줄은 게 인구도 활동하는 사람들이 이제 줄고, 그러니까 어, 이해하죠. 사회적인 현상이라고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교회가 처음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심각한, 더 심각한 일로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교회가 줄어본 건 처음이에요. 우리 이 장로교 역사상 처음인 거예요. 우리나라 교회 역사상 처음인 거예요. 그런데 또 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교회가 늘었다는 얘기는 목사님 수가 늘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목사님 수가 늘었어요, 계속 사실은. 근데 시무하는 목사님, 실제로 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 목사가 되어도 목회를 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시무하시는 목사님들이 줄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부목사님들, 부교역자들, 그리고 전도사님들은 더 많이 줄었어요. 일 년 만에 십 퍼센트가 줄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교회에 헌신하기를 어려워하고 싫어하는 일이 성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목회자, 교역자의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신학교에 입학을 해야 되는데 지원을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어, 저는 이제 서울 광장동에 있는 광나루에 있는 장로회 신학대학교라는 데를 다녔어요. 칠 년을 거기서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어, 제가 입학할 때만 해도 그 신학대학원은 경쟁률이 오 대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 신학교 앞에는 어, 신학교로 입학하기 위한 학원들이 즐비하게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성경 시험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오 대 일, 사 대 일, 삼수, 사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고시원도 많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고시원 가서 놀러 가서 하루 자고 나오기도 하고, 아, 그랬었어요.
지금은 경쟁률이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거의 지원하면은 조금만 하면 들어가시는 그런 수준까지 왔어요. 그뿐만이 아니라요. 다른 신학대학원들은요, 거의 미달이에요. 미달. 입학할, 모집하는 사람보다 지원하는 사람이 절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신학교의 문을 두드리시는 분의 연령층이 계속 높아져서 오십 대가 지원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저 때만 해도 이십 대 후반, 그리고 삼십 대 초반. 제가 이십 대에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젊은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왜 안 들어옵니까? 이제는 교회에 헌신하기 싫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아, 교회도 저렇게 줄죠? 교회 가면 어렵죠? 힘든 일 많죠? 그러느니 사회에서 그냥 그리스도인으로 내가 살면서 그냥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내 직업 생활하면서 헌신하겠다고 이 정도 수준인 거지, 내가 전신을 다해서 내 인생을 바쳐가지고 내 가족을 다 데리고 헌신하겠다, 이제 이런 일이 없는 거예요, 점점. 그래서 전국에 있는 신학교들이 지금 모여서 회의하는 게 그거예요. 어떻게 신학교 통폐합시킬 것인가. 이런 지금 심각한 상황에 와 있어요. 예수님도 이천 년 전에 일꾼이 부족하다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일꾼 구하는 것이 이천 년 전부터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 지금도 똑같은 기도 제목인 거예요. 이제 더 심각해지는 그런 현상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꾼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신실한 일꾼 되시길 바랍니다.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는 분이 이제 영국에 선교사님으로 가셨어요. 영국은요, 여러분 생각하실 때 어떠세요? 거기는 크리스천돔, 기독교 제국을 거친 나라예요. 기독교 역사가요, 삼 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요. 발견되는 문서만 봐도 삼 세기에 보면 영국의 남부지방에 기독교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역사가 뭐 천오백 년 뭐 훨씬 앞서 있죠. 근데 거기 가신 선교사님 뭐 하시는지 아시, 아십니까? 거기서 목회를 하세요. 목회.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영국인들을 대상으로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거예요. 한 교회 목회하는 게 아니에요. 세 군데 목회를 하는 거예요. 적어도 세 개, 네 개, 두 개 다니면서 목회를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목회자가 없어요. 목회자가. 그래서 어, 프로테스탄트, 우리 개신교인데 그 교회들을 가서 관리하고 목회하는 겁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 한국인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영국 사람도 앉혀놓고 설교하고 목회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기에 저 아프리카나 동남아 목사님이 와가지고 설교하고 담임 목회를 하고 있다고 한번 그 상상해 보십시오. 그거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우리 상상 안 되죠? 근데 그게 유럽에서 지금 실제로 한국 목사님들이 가서 실제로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걸 보내달라고 해요. 한국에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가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고령화, 출산율 감소, 그리고 축소하는 이런 사회 속에 우리가 지금 학령 인구 감소, 이런 사회 속에 살고 있다는 걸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패러다임을 바꿔야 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교회 부흥을 꿈꿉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 역사상 부흥이 교회의 목적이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부흥은 언제나 교회 결과였습니다. 성장은요, 목적이 아니고 항상 결과였어요. 뭐의 결과였습니까? 뜨겁게 기도하는, 그리고 회개 운동이 일어날 때 그런 성장과 부흥의 결과로 일어났습니다. 예전에 십칠 세기에 독일의 경건주의 운동이라는 게 생겨났어요. 그 전까지는요, 사람들이 어디에 물들어 있었냐면 이성주의, 계몽운동, 거기에 다 물들어가지고 점점 교회를 떠나가기 시작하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래서는 안 된다. 교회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경건주의 운동이 일어났어요. 경건한 삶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랬더니 교회가 불길처럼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영국으로 건너갑니다. 그 존 웨슬리, 조지 휘필드 이런 목사님들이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거기 있던 분들이 그곳에서 놀라운 일들이 생겨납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안 오다가 이제는 다 같이 회개하는 운동, 길거리에서 집회하게 되고 길거리에서 회개하게 되고. 존 웨슬리 목사님의 간증이 그때 있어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어느 날 존 웨슬리 목사님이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내 마음이 뜨거워짐을 느꼈다. 그리고 예수님만을 신뢰하게 되었다. 그리스도가 내 죄를 사하시고 사망에서 나를 건지심을 확신하게 되었다. 이게 평신도의 일기가 아니라 목사님의 일기예요. 목사님이 성령 충만, 성령 불길이 받, 성령 불을 받은 거예요. 근데 왜 그 불을 받게 됐냐면 존 웨슬리 목사님이 그런 분이 아니었거든요, 원래는. 근데 모라비안 성도들을 만나게 됐어요. 근데 그 모라비안이라고 하는 그 성도들은 아주 단순한 삶을 삽니다. 주어진 삶 내에서 말씀 읽고 전도하고 있든지 없든지 가난하든지 그냥 있는 것으로 즐거워하고 그걸로 하나님 주신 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아주 단순하고 소박한 삶을 모라비안 사람들이 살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만나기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 만남이 배에서 만났죠. 폭풍우 치는 배에서 자기는 무서워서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벌벌벌 떨면서 죽음이 두려워가지고 막 그러고 있는데 모라비안 성도들은 갑판 위에 앉아가지고 뜨겁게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이 지금 배가 지금 가라앉기 직전인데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거기서 자기가 반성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가 신앙을 돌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모라비안 성도들하고 계속 접촉하면서 그 성령의 불길이 그에게 일게 됩니다. 그래서 조지 휘필드 목사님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가셨어요. 그리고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미국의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십 년도에 이 차 대각성 운동이 또 일어나요. 그때 많이 불렀던 찬송이 이겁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찬송이에요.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걸 우리는 그냥 부르지만 그 사람들은 영적으로 눈물로 회개하면서 부른 거예요. 가사가 그렇잖아요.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게 내 간증이요. 이걸 눈물로 흘리면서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말에 가면요, 삼 차 대각성 운동이라서 무디 목사님, 우리가 잘 아는 무디 목사님, 그런 분들 그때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집회하고 회개하고, 거기서 회개하고 성령 받고 은혜 받은 사람들이 조선에 왔어요. 그분들이 우리 선교사님 되셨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복음 전하고 평양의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평양의 대부흥 운동은 나중에 이름 붙이기를 부흥이 일어나서 평양 대부흥이라고 붙인 거지, 사실은 그건 사경회였어요. 사경회. 모여서 성경 공부하는 모임이었어요. 대중이 큰 무리가 모여서 성경 공부하는 모임. 그거 성경 공부하려고 두 시간 걸어오는 건 기본이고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애 업고 손 붙잡고 그러고 모였어요. 그리고 거기서 성경 공부하다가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그것이 불길처럼 번져가지고 온 조선이 불길에 휩싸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평양 대부흥이라고 그 이름이 붙은 거예요. 나중에. 부흥시키려고 그 집회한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부흥은요, 한 번도 부흥 일으키려고 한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영적 대각성 운동, 회개하고 기도하고 하다 보니까 부흥 운동이 일어났지 부흥 일으키려고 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그 선교사 시절에 이제 인도네시아 현지인들을 데리고 이제 한국에 왔어요. 와가지고 강남에, 서울 강남에 어느 큰 교회를 이제 방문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날은 수요일이었습니다. 수요일. 주일도 아니고 수요일. 그때 거길 왜 갔냐면 제가 보여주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그분들이 한국의 대형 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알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갔습니다. 가서 사전에 이제 연락드리고 우리가 예배당 이 앞에, 제일 앞에 단체로 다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수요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그 교회 담임 목사님 나오신 것도 아니었어요. 부목사님이 설교하시고 축도하고 예배 끝났습니다. 그리고 일어나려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저 뒤에 어디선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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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통성기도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 제가 쳐다봤습니다. 봤더니 한 일곱 여덟 명 남자분들이 손을 맞잡고서 장의자에 그냥 서가지고 손을 맞잡고서 둘러싸가지고 거기서 주여 주여 하면서 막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또 저쪽 어딘가에서 갑자기 주여 주여 하면서 손을 붙잡고서 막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순절 교회가 아닙니다. 합동측 교회예요. 합동측 교회는 우리 장로교보다 더 어, 분위기가 좀 가라앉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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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걸 뭐가, 누가 광고, 광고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누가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닙니다. 그 교회는요, 교회 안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아니, 교회가 얼마나 크고 시설이 좋으면 에스컬레이터가 있겠어요. 엘리베이터는 뭐 몇 개가 있고요.
지하철 옆에 교통 좋고 앞에 스크린 정말 뭐 영화관보다 더 좋고 음향 좋고, 제가 근데 그런 거 하나 안 부러웠습니다. 그런 게 뭐가 부럽습니까? 근데 뭐가 부러웠냐면 그 광경. 하, 남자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손 붙잡고서 주여 삼창하면서 통성기도하는 거. 남들 이목 하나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자기들이 기도하고 그 뜨거움, 저는 그게 너무 놀랍고 너무나 인상적이고, 하, 그래서 거기 있는 그 온 인도네시아 그 현지인들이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분들도 다. 근데 그게 뭐 그날 하루만 그랬겠습니까? 모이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뭐 소그룹을 했는 숨 모임인지 뭐 구역 모임인지 제가 알 수는 없, 없지요. 그러나 그런 영적인 큰 모임, 그런 예, 있는 것을 보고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똑같이 예수 믿고 똑같이 헌금 내고 똑같은 성경 봅니다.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은 마음이 뜨거워가지고 주체할 줄 모르고 이 말씀을 가지고 생명처럼 부여잡고서 그렇게 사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마음이 냉랭하고 차갑고 교회는 왜 가는지 모르고 그냥 주일 시간 되니까 가고 축도 끝나면 집에 돌아오고. 여러분, 똑같이 성경 보고 헌금도 하고 시간 쓰고 하는데 왜 어떤 사람은 그렇게 뜨겁고 왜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을까? 여러분, 그것이 정말 미스테리 아닙니까? 여러분, 어느 쪽에 속하고 있습니까? 어느 쪽에 속하고 싶으십니까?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답은 간단하죠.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사십구 절입니다. 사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아멘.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여러분, 불이 지나간 자리는 변화의 자리입니다. 불이 지나가면 재가 되고 새로운 것이 시작됩니다. 성령의 불 받은 사람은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 됩니다. 예수님 불이 임하기 원하셨어요. 변화가 있기 원하셨어요. 뜨겁게 원하셨어요. 어떻게 해야 뜨거워집니까? 같이 모여야 뜨거워지죠. 같이 손을 맞잡아야 뜨거워지죠. 내 마음이 뜨거워야 같이 뜨거워지죠. 뜨거울수록 더 뜨거워지죠. 많이 모일수록 더 뜨겁죠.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 다음 절 오십 절에 보십시오. 그 심정이 어떻습니까?
내가 받을 세례가 있는데 이 받을 세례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십자가 수난을 말하고 있는데 이거 이루어지기까지 내가 답답함이 어떻겠느냐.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이루어지기 때까지 이루어지지 않는 걸 이걸 지금 보면서 얼마나 답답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불을 붙이려고 하시는데 불이 안 붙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불을 붙이려고 할 때 불이 안 붙으면 얼마나 나도 답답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목숨을 걸고 불을 붙이려고 하시는데 얼마나 그러면 더 답답하시겠어요? 제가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릴게요. 네, 사진 한 장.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거 뭐 같으세요? 네. 이게 풀무랍니다. 풀무. 제가 실물은 본 적 없지만 네, 한번 보십시오. 저걸, 저걸 돌리면 바람이 나간대요. 네. 혹시 연세 드신 분들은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다른 풀무가 있죠. 요거는 많이 저도 본 것 같아요. 어디선가. 예, 이렇게 이제 누르면 바람이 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말로 이제 풀무 그러잖아요. 풀무. 여러분, 그 풀이 뭡니까? 풀. 예. 저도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찾아봤는데 저 풀무에서 풀이 풀다라는 뜻이래요. 풀다. 근데 여러분, 풀다는 뭐냐면 여러분 코를 뭐라고 합니까? 코 풀어. <laughs> 코 풀어봐 그러잖아요. 그러면 코를 풀면 어떻게 되죠? 바람이 나가죠. 바람이. 바람이 나가요. 풀무도 바람을 일으킨다. 그래서 풀, 풀다. 풀다가 우리말로 바람을 일으킨다는 거랍니다. 그래서 엮여 있다가 바람이 불면 풀리죠. 예. 묶여 있는 거 푸는 게 푸는 거죠. 예. 그래서 푸는 건 바람이 불면 풀립니다. 바람이 불면 막힌 것도 빠집니다. 바람이 불면 불이 일어납니다. 저는 그 이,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많은 풀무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게 됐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불을 붙이기 위해서 풀무질을 수없이 하고 계십니다. 풀무질을. 계속 바람을 붙이려고, 바, 불을 붙이려고 바람을 불어넣고 계십니다. 이것이 무슨 바람이겠습니까? 이것이 성령의 바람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기도의 바람 아니겠습니까? 저를 가르쳐 주신 어른 목사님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회가 변하려면 바람이 불어야 한다 그러셨어요. 그 말씀을 늘 해주셨어요. 그래서 네가 어디를 가든지 바람이 불게 해라.
네가 작은 소그룹을 하나 맡든지, 네가 작은 부서를 하나 맡든지, 어디 어디 자리에 가든지 바람이 불게 해라. 작은 바람이 불면 큰 바람도 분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우리 삼여전도회가요, 지금 풀무질을 많이 하고 계세요. 제가 얘기 들으니까요, 카톡방으로, 카톡방에서 늘 말씀을 올린대요. 말씀을 올려가지고 성경을 읽고 그거를 공유하면서 나눔을 하고, 맞죠? 제가 잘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까? 네, 하고 있죠? 네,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풀무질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삼여전도회가 제일 젊은 부서고 바람을 제일 일으킬 수 있는 부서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 바람을 일으키시면 그 바람이 이여전도회로, 일여전도회로 옮겨가고 남성분들에게 옮겨가고, 순을 맡고 계신 분들도 여기 많이 계신데 여러분 순에서 내가 바람을 일으키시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불이 붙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가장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불이 붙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삼여전도회가 힘내시고 이 바람의 주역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같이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뜨겁게 해주시고, 내가 먼저 성령 충만케 해주시고, 내가 먼저 기도하고 내 안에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프신 분들 위해서 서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삼여전도 위해서 좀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분들을 통해서 교회가 잘 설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을 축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내일부터 또 일터에 직장에 나가서 일할 터인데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